예, 반갑습니다. 김영진 교수입니다. 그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공식적인 답변을 뭐 조만간 따로 말씀드리겠다고 한 지 이제 며칠 된 것 같아요. 이 공지를 올리고 나서 사실 개인적으로 저한테 뭐 메일, 카톡, 쪽지, 채팅 뭐 엄청나게 와서 이걸 일일이 답을 다 해드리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너무 로드가 크게 걸렸습니다. 그만큼 좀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, 예, 그래서 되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제일 큰 이유가 뭐 이번에 어떤 그 임용안이 굉장히 좀 파격적이지 않았나, 예, 라는 게 좀 컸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예, 그 학과장님께서 예, 석박 출신이 아니어도 예, 임상 경험 실무자 위주로 학생들을 좀 지도시키겠다라고 하는, 어, 그 의지가 굉장히 네, 컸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좀 좋은 소식이기도 하고 또 학생들한테 또 실제로 제가 생각하기에도 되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어찌 보면 그 현장에 뭐 실무자 중심의 스킬을 통해 가지고 뭐 국시 실습이라든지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도 네, 좋은 그런 기술을 갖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, 어, 되는 거고, 어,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제가 좀 몇 가지, 어, 미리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어, 제가 예전에 학교에 처음 갔을 때 제가 뭔가 좀 요건이 좀 모자랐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. 그래서 이제 서류 전형에서 좀 문제가 생겼었는데 저를 끌어주시던 그때 교수님께서 그걸 굉장히 강력하게 이제 밀어붙이셔가지고 결국 이제 이사장님, 총장님 결재 받아가지고 저를, 어, 밀어주셔가지고 사실 제가 지금 네, 이렇게 어쨌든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또 활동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그래서 이런 일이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, 어, 제가 좀 염려스러운 것도 있어요. 왜냐면 지금에서야 뭐 그 교수님께서 뭐 본인의 어떤 학과장으로서의 권, 권한일 수도 있고 이제 책임이 따르니까 이제 밀어붙이시는 건데, 뭐 어쨌든 그 힘이 있는 만큼 또, 또 책임이 따르는 위치다 보니까 정말 저는 좋은 결과가 났으면 좋겠거든요. 그 결과론적으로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그랬을 때, 아, 거 봐라. 네, 석박 출신이 아니어도 이렇게 훌륭하게 아이들 지도할 수 있다라는 좋은 결과가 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은 어떻게 좀 지원을 좀 받을 건지에 대해서 제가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, 어, 결국은 제가 이렇게 좀 일 차적으로 좀 추려가지고, 어, 최종적인 건 그쪽에 학과장님의 이제 면접을 보셔야 되는데, 어, 뭐 제가 뭐 첫판대장 역할인 거죠. 그래서 이제 첫판대장 끝나면 바로 이제 최종 보스에 넘어가는 구조로 갈 겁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일단은 다섯 가지 요소를 어, 적용이 다 돼야 돼요. 네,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한 개라도 내가 적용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지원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일단 이게 요건에 해당되는 분의 그 서류를 먼저 받고, 그 중에서 제가 추려가지고 어, 면담을 할 사람을 제가 꾸릴 거예요. 그래서 날짜 잡아서, 왜냐면 이게 다 이렇게 면담을 하고 싶지만 뭐 한 번 하게 되면 최소한 제가 볼 때 뭐 한, 한두 시간은 기본이기 때문에, 저도 사람이고 그때 한번 문의 들어온 거 보니까 이게 수십 명이 저한테 문의가 와서 아, 도저히 제가 그걸 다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좀 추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금 하시는 일은 굉장히 봉사 정신을 가지고 하신다고 봐야 돼요. 뭐 학교에서 뭐 아주 뭐 돈이 얼마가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, 사실은. 네, 그렇지만 뭐 내가 왔다 갔다 움직이는 뭐 경비, 차비, 뭐 기름값 이런 것도 거의 뭐 안 나올 수도 있을 정도로 짭니다. 예, 학교는. 그래서 봉사하겠다는 마음, 그리고 어, 내가 가진 전문적인 부분으로 좀 아이들에게 어, 바른 방향도 주면서 나 자신도 좀 리프레시 하고 뭔가 이걸 발판 삼아서 내가 뭔가 더 큰 걸 이루고 싶어하는 그런 좀 야망이 있으신 분이 어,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손병호 게임인가? 다섯 개가 충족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일단 해가지고 한 개라도 해당이 안 되면 과감하게 예, 접으셔야 됩니다. 첫 번째 관문이에요. 첫 번째. 어, 치과위생사 면허증 소지자만 네, 지원을 받고 가능하다라는 점을 네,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치생과 하다 보니까 학생들 같은 경우에 국시 중요하죠. 최소한 그 면허를 취득한 분이 실습 지도를 하는 게 맞기 때문에 네, 치과위생사 면허가 없으신 분은 지원하실 수가 없습니다. 네. 자, 그게 첫 번째예요. 자, 두 번째 관문. 자, 일단 내가 면허가 있어서 첫 번째 관문을 통과했다면 어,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. 어, 그거는 상관없어요. 뭐 전문 학사인데 어떡합니까? 상관없습니다. 네, 사 년제든 삼 년제든 전공심화를 하셨든 상관없고요. 자, 두 번째. 자, 근무를 하면서 수업을 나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주 일 회, 예, 주 일 회 주중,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을 의미합니다. 고정적으로 오프가 가능하셔야 돼요. 네, 막 이렇게 랜덤하게 어떤 요일 바뀌고 어떻게 이런 시스템이면 안 됩니다. 아무래도 수업을 짤 때는 한 학기 동안 고정적으로 이렇게 요일이 정해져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. 두 번째 관문, 주 일 회 고정 오프, 특정 요일에 그걸 뺄 수 있는지. 요일은 뭐 중요하지 않아요. 조율을 하면 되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입니다. 토요일은 안 됩니다. 토요일은 학교도 놀기 때문에 학생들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주 일 회 고정 오프가 가능한지 두 번째 관문입니다. 자, 이제 세 가지만 더 통과하면 지원 자격이 되겠습니다. 그죠? 네. 자, 세 번째.
임상 경력 오 년, 네, 만 오 년을 의미하고요. 어, 여기서 임상 경력은 네, 병원에 근무했던 네, 기록이 되겠죠. 네, 치과, 뭐, 대학병원 다 좋습니다. 좋고, 어, 여기서는 되게 좀 중요한 게 사 년 십일 개월 안 돼요. 예, 무조건 만 오 년이 돼야 됩니다. 이게 뭐냐면 좀 학교가 굉장히 좀 불합리할 수도 있는데, 이게 서류 전형의 기준이 갖춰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단 하루가 모자라도 서류 전형에서 탈락이 돼버려요. 왜냐하면 모집의 기준이기 때문에. 그래서, 어, 이 기준은 그 경력 증명서와 함께 그 사대보험 그 가입 여부가 입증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가끔씩 어떤 곳 가면은 사대보험 막 늦게 들어주고 안 들어줘가지고 실제로 경력을 있고 월급은 받았는데 사대보험이 안 됐으면 이거는 인정을 안 해줍니다. 그래서, 어, 어쨌든 본인이 조회해 보시면 알 거예요. 사대보험 가입 기간이, 어, 치과, 예, 그쪽에서 만 오 년 이상이니까 딱 오 년 채워줘도 상관없죠. 예. 그리고 이거 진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, 가끔씩 보면 그 사대보험만 걸어놓고 일 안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 이거 뽀록 나요. 왜냐면 현장에 가서 막 방사선 촬영 담당인데 본인이 막 사진 제대로 찍을 줄 모르고 이러면은 아마 진짜 그 죽을지도 몰라요. 예. 진짜 학과에서 소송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이거. 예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거는, 어, 경력을 어찌 보면은, 어, 위조한 거죠. 사대보험만 가입을 하고 실제로 경력이 없으니까. 그래서 조금 뭐 부족한 건 괜찮다 이거예요. 근데 실제로, 어, 그런 허위로 뭐 이렇게 가입만 시켜놓고 사대보험만 냈다. 이거는 나중에 추후에 밝혀지면 뭐 굉장히 문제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접으시길, 네, 바랍니다. 세상에 비밀은 없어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통과가 됐다. 그러면은 이제 네 번째 조건은, 어, 지역입니다. 음, 여기서 지역은 뭐 특정 지역 안 된다, 저는 그렇게 가만 뭐 말씀드리고 이런 건 아닌데요. 음, 이거예요. 의외로 지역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한테. 뭐 어디 지역이냐, 어디 지역 치생과냐 하는데, 어, 사실 이거를 지금 공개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요. 왜냐면 어쨌든 일반적이지 않은 전형이고, 어, 그랬을 때 나중에 문제가 터졌을 때, 어, 받게 되는 리스크도 상당히 크다라는 거죠. 거 봐라, 역시 석박 출신을 써야지 이게 뭐냐. 그래서 사실은 학교 내부에서 조용히, 학과 내부에서 조용히, 예, 윗선에 결재 받아가지고 좀 진행하고픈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공식적으로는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. 면담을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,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, 음, 물어보지 마시고 저한테 그 서류를 제출하실 때 나는 어떤 지역이 가능하다, 혹은 요 지역 아니면 상관없다, 뭐 이렇게 꼭 표시를 해 주십시오. 그 표시 안 돼 있으면은, 예, 이 서류 전형 탈락이에요. 네, 표시 뭐 제일 위쪽에 적어 주시라는 거예요. 네. 어, 참고로 혹시나 그러니까, 예, 제주도는 아닙니다. 네. 제주도, 울릉도, 독도, 예, 섬은 아니다. 예, 그러니까 최소한 그 제주 관광대는 아니겠죠. 예, 그거 해서 내가 갈 수 있는 지역, 예, 뭐 나는 뭐 경기 남부, 동부, 서울만 가능하다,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돼요. 그냥. 아니면 저는 뭐 서울, 경기권까지 가능하다, 예, 뭐 충북까지 가능하다, 뭐 부산까지 가능하다, 예, 이렇게 어디는 안 된다, 이렇게 주셔도 되고 꼭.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, 이거는 제가 이제 결국은 이제 면담을 하면서 또 제가 알 수 없는 거예요. 지금 사 번까지는 뭐 탁탁 결정이 될 수 있는데, 이 오 번은 뭐냐면 어, 추후에요. 이건 제가 정한 기준인데, 석사 혹은 박사로 진학 계획을, 어, 가질 수 있는 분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. 음, 임상 교수로 처음에 이렇게 가셔가지고 어느 정도는 예, 서브하는 포지션으로 애들도 가르치고 뭐하고 이렇게 되는데, 나중에 정식 수업이라든지 뭐 정말 겸임 교수로 정말 학교에 사번이 등록되고 뭐하고 뭐 그런 걸 갈 때, 어, 이 학위라는 게 없으면 아무리 학과장님이 이렇게 하려고 해도 그 한계점이 있어요. 예, 분명히. 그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아무리 학과장님이 좋은 취지로 어느 정도 선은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지만, 이걸 지속적으로 막 몇십 년을 하기에는 힘들다라는 거죠. 음, 그리고 학교 안에서도 나중에 좀 혹시나 정말 재능이 정말 좋으셔가지고, 음, 수업 강의도 잘하고 뭐하고 하는데, 어, 진짜 뭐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아, 이 사람은 뭐 학위가 없어서 좀 그렇지 않습니까? 해가지고 막 탈락시켜버리면은 계약 길게 못하고 이제 끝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뭐 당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투자 여력이 있으신 분이, 어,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 음. 당장 뭐 대학원 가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. 근데 이걸, 어, 가능성이 전혀 없는 분이 가게 되면 제 짐작엔 나중에 상처를 좀 더 크게 <laughs> 받으실 수 있어요. 진짜 잘 하다가, 예, 왜냐면 학과장님도 영원한 게 아니란 말이야. <laughs> 권력이 영원한 게 아니라고요. 네. 그래서 그거 염두에 두셔서 요 다섯 가지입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치과위생사 면허 소지자만 지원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주 일회 특정 요일 고정 오프를 빼실 수 있는 분만 가능하고요. 세 번째는 임상 경력 만 오 년 입증 증명이 돼야 됩니다. 여기에는 사 대 보험이 포함되어 있어요. 네, 하루라도 모자라면 안 됩니다. 네, 네 번째는, 어, 지역에 있어가지고, 어, 섬은 아니지만 어쨌든 내가 갈 수 있는 범위, 갈 수 없는 범위는 기입을 해주시라는 거. 마지막이, 어, 이걸 활용해서 나중에 석박사 쪽으로도 조금 진학을 하실 수 있는 분이, 예, 이거 뭐 지원 자격은 아니지만 그런 분이 활용을 하시는 게 훨씬 더, 어, 좋겠다라는 거죠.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렇게 하고 나서 좀 강의 스킬도 좀 더 익히고, 강의도 그게 있거든. 그 이론 강의를 잘 하시는 분도 있고 쇼 강의를 잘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큰 기업의 어떤 뭐 심포지움이나 뭐 이런 학술 뭐 이런 화려한 행사에서는 쇼 강의 연자가 훨씬 더 돋보이잖아요. 돈도 많이 받고. 예. 그래서 뭐 저도 뭐 요즘은 코로나라고 해도 요즘은 이제 줌으로 해가지고 뭐 웨비나라고 하죠. 예, 강의해가지고 이렇게 진출하고 하는데, 그런 쪽에 조금, 음, 욕심이 있고 저하고 그런 좀 비전을 공유하실 수 있는 분이면은 조금 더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 조건이 이제 되시는 분들 중에, 어, 일단 서류 전형 서류 말씀드릴게요. 음, 예, 이력서, 자소서 있으면 됩니다. 뭐 나중에 치과위생사 뭐 면허 사본이라든지 뭐 경력증명서는 그 후에 나중에 제출하셔도 상관없는 거예요. 그건 이제 끝판대장 만나러 갔을 때 필요한 거고, 일단 제가 볼 건 요 조건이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분들만 뭐 될 거죠. 그러니까 이력서, 자소서는 뭐 제가 대단하게 보는 거 아닙니다. 뭐 성적 이런 거 전혀 안 보고요. 어, 대화를 할 때 제가 좀 히스토리를 미리 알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시간을 좀 벌기 위해서, 예, 어디 학교를 나왔고 어디서 근무를 했고, 예, 기본 정보를 주시는 거고, 어, 자소서에서는 저는 꼭 필요한 게 왜 이걸 하고 싶은지와 해야 되는지 이걸 좀 되게 명확하게 조금 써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솔직히 열정의 크기가 큰 사람을 제가 기회를 드리고 싶거든요, 되게. 그래서 이걸 쭉 받으면, 어, 제가 이 서류를 기반으로 해가지고, 어, 제가 좀 면담을 할 분들 명단을 제가 일단 추릴 겁니다. 한 다섯 분에서 열 분 사이, 예, 그 정도 해가지고, 예, 최종적으로 제가 올리겠죠. 어, 열 분, 어, 그것도 빡셀 것 같긴 해도 뭐 그래도 어쩌겠습니다. 일단 이 학기를 대비를 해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준비를 해야 되니까, 예, 그래서, 어, 면접을 하실 분은 뭐 크게 뭐 경기도 이천에서 보셔도 되고요. 아니면 제가 학교 가 있는 양산에서 <laughs> 예, 보셔도 상관없습니다. 네, 제가 대신에 학교 수업 가 있는 날 그때 맞춰가지고 예, 뵈야 되겠죠. 그래서 장소는 양산 혹은 경기도 이천 중에 뭐 마음에 드시는 곳, 네, 이렇게 뭐 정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많이 지원을 해주십시오. 그 다음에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, 어, 이 서류라고 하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정말 뭐 저보다 더 능력도 있으시고 뛰어나신 분들을 제가, 어, 만나는 기회를 또 놓칠 수도 있어요. 제가, 저도 이제 부족한 사람이다 보니까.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. 정말. 예, 왜냐면 이건 제가 부족한 인간이기 때문에 또 정말 좋은 분을 제가 또 다 못 알아보고 현실적으로, 예, 모든 분을 다 면담을 하기에는 이게 시간의 제약이 있다 보니까, 예, 그래서 혹시나 제가 그 면담에서 이렇게 잡지 않더라도 너무 서운해 마시고, 혹은 어, 지역을 적었는데 지역이 안 맞아서, 네, 그럴 수도 있으니까, 네, 상심하지 마시고 또, 또 기회는 있을 거니까요. 자, 일단 공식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고, 어, 그럼 필요한 서류 언제까지, 어, 제출하고 면담 기간은 언제로 잡을 건지를 제가, 어, 영상 밑에 제가 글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, 네, 그쪽으로, 네, 지원을 해주시고, 네, 정말 열정 넘치는, 네, 좋은 임상 교수님, 네, 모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. 네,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